안녕하세요, 상큼유자쌤입니다. 어, 제가 지금 걸어가면서 동영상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어가지고 소리가 잘 안 들릴 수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안경에 지금 기빈이 장난 아니죠. 어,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오늘 아침에 어, 카톡으로 일반 수험생분께서 저에게 질문을 해주셨어요. 어, 그동안 공부를 열심히 해왔는데 어, 저 영어 점수가 잘 안 나오고 특히 독해가 잘 안 된다고 질문 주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동안 봤던 교재들하고 어떤 식으로 공부했는지 여쭤보니까 어, 그동안 대형 강사분들의 커리를 따라가면서 복습하고 수업을 나가고 있었던 거예요. 그런데 영어 독해 지문을 잘 못 읽고 많이 틀린다는 거죠. 근데 제가 교재들을 확인해 보니까 수험생분께서 단계별로 영어를 체계적으로 공부했다기보다는 약간 좀 어려운 과정을, 자신의 실력에 비해서 어려운 과정을 나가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왜 그렇게 과정을 나갔는지 여쭤보니까 지금 지방직 시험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지금 빠르게 과정을 나가야 되니까 지금 과정을 앞당겨서 생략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비슷한 수험생들 많이 계실 거예요. 자신의 실력에 비해서 지금 시험 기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조금 더 좀 이렇게 어려운 과정 위주로 나가시는 이제 수업을 나가거나 인강을 보시는 수험생들 많이 계실 텐데요. 어, 영어 강사로서는 수험, 지금 남아있는 수험 기간과 상관없이 영어는 단계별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지금 앞에 봐야 하기 때문에 핸드폰만 보지 않고 그냥 앞을 보고 갈게요. 영어는 단계별로 공부를 하셔야지 수험생들이 지문을 잘 읽을 수 있어요. 근데 만약 단계별로 공부하지 않고 시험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해서 과정을 건너뛰고 어려운 과정을 공부를 하면요, 문제는 뭐냐면 자신의 약점이 제대로 체크하지 못하고 보완하지 못하고 그냥 넘어갑니다. 그러면 시험장에서 이런 선수들 많이 계시죠. 이전에 시험 봤을 때는 영어는 뭐 한 팔십 점대 나오는데 어, 시험 보니까 한 영어 육십 점대 떨어지는 거예요. 이런 경우는 공부를 열심히 안 한 게 아니라 자신의 약점을 체크하지 못하고 계속 과정을 넘어가다 보니까 그 자신의 약점이 시험장에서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경우죠.
어, 실제로 지금 시험 준비 하시면서 아직 공부 기간이 이렇게 오래되진 않았더라고요. 대신에 시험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불안한 마음에 이제 좀 빨리빨리 과정 나가면서 과정을 빼고 어려운 과정을 나가려고 하는 그 심리는 이해가 돼요. 근데 저는 이제 수강생분들이나 수험생들 많이 관리하면서 또 멘토링 하면서 비교를 오랫동안 해봤어요. 영어를 단계별로 공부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영어를 과정을 빼고서 어려운 과정을 나가시는 분들과 누가 점수가 더 잘 나오는지, 단계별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점수는 훨씬 더 잘 나오더라고요. 왜냐면 조금 늦, 느릴지라도 문제점을 하나하나 보완하는 거잖아요. 영어는 시험장에서 어떠한 난이도로 나올 줄 모르고요. 영어 점수가 갑자기 떨어지시는 분들은 공부를 열심히 안 한 게 아니라 평상시에 자신의 약점을 체크하지 못하고 넘어갔는데 시험장에서 그 약점이 나오는 경우 점수가 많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영어는 시험 때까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단계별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게 점수는 훨씬 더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 얼마 안 남았다고 너무 조급해하면서 과정을 빼기보다는 영어는 단계별로 공부하시고요. 그리고 공부하시면서 막 여러 권의 교재를 막 양치로 빨리 보려고 하기보다는 한 권의 교재를 제대로 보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인 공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와, 안경이 <laughs> 안 보이네요. 오늘 하루도 다들 열심히 공부하세요.